맛 좋네.
우와.
이것이 꽃벵이 토스트야.
그럼 이름을 꽃벵이 토스트로. 딱 닮았네. 안녕하십니까, 굼벵이 아빠입니다.
굼벵이 엄마입니다.
오늘 영상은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토스트를 꽃뱅이를 사용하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뱅이, 즉 굼벵이는 고단백 식품 원료로서 우수하기 때문에 단백질 보충에 아주 좋은 재료라고 생각이 됩니다. 곤충이라는 선입견 때문에 아직은 썩 그렇게 몸에는 좋다고는 하나 마음적으로 와 닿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이나마 굼벵이에 대한 선입견을 없애기 위해서 꽃뱅이 분말을 활용하여 토스트를 간단하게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꽃뱅이 토스트 만드는데 들어갈 재료들을 손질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팽이버섯 준비하시고요. 양파와 당근 준비합니다. 맛살 준비하고요. 체다 치즈도 준비합니다. 자, 소스도 미리 준비를 합니다. 소스는 토마토 케찹, 꽃뱅이 분말가루 하나, 두 스푼만 넣습니다. 이 상태에서 잘 저어주시면 됩니다. 꽃뱅이 분말가루 두 스푼 넣고 잘 섞었습니다. 색상 이쁘죠? 이렇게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놓습니다. 자, 토스트는 그냥 구워 먹어도 상당히 맛이 있습니다. 토스트 구울 때는 이렇게 빵만 올려가지고 뭐 토스트는 누가 구워도 맛있습니다. 이렇게 버터에 바르면 식용유도 되지만 버터에 바르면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. 들리시죠? 바삭바삭한 소리가, 그죠? 이렇게 바삭바삭 구워주고 불을 끄고 이 상태에서 그냥 잼만 발라가지고 아까 우리 꽃뱅이 넣은 거죠. 꽃뱅이 넣은 토스트는 아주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드셔도 돼요. 한번 같이 나눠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많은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이 좋은데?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데.
예. 맛있죠? 어?
음.
음.
토스트에 바른 토마토 소스하고 꽃뱅이 분말도 잘 어울려가지고 맛있네.
소스도 맛있죠, 그죠?
음, 정말 맛있다. 꽃뱅이 가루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먹으면 몸이 참 좋을 것 같은데.
그렇지.
음.
그러면 이제 속재료를 넣어서 색다른 토스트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. 먼저 팽이버섯을 반 정도만 해서 얇게 촘촘하게 썰어줍니다. 그래서 볼에 담아 주시고요. 양파도 반만 썰어주십니다. 당근은 어슬기해서 얇게 게맛살 이렇게 또 준비를 합니다. 이건 게맛살은 잘 부서지기 때문에 넣어주시면 됩니다. 팽이 토스트에 들어가는 재료는 이런 식으로 준비를 해 놓습니다. 불은 이제 중불에 놓으시고요. 아까 준비된 재료를 다 넣으세요. 중불에 싹 이렇게 볶아주시면 됩니다. 야채기 때문에 살짝만 볶아줘도 나중에 토스트 만들었을 때 식감이 상당히 좋습니다. 다 됐으면 불을 끄시고 볶은 걸 이제 볼에 담습니다. 볼에. 여기다가 계란 두 개 깠습니다. 이렇게 섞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놔주시면 됩니다. 자, 샌드위치 빵을 가운데를 이런 식으로 칼로 이용해서 속 재료와 체다 치즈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 줍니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놓고요. 아까 준비됐던 속재료를 두 스푼 정도 체다치즈를 넣습니다. 한 장 딱 깔고요. 꽃뱅이 소스 사이즈 맞게 딱 눌러주세요. 재료를 너무 많이 넣으면 아까 잘랐던 빵이 위로 올라오기 때문에 재료는 적당히 넣으시면 됩니다. 노릇노릇할 때까지 이렇게 구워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겉은 바삭바삭, 그럼 속은 촉촉해집니다. 어느 정도 됐으면 싹 얹어서 싹 한번 뒤집어 주시기를 됩니다.
자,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그 토스트가 다 만들어졌습니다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먹어볼까? 음.
음, 맛 좋네.
우와.
이것이 꽃벵이 토스트야?
어? 꽃벵이 토스트.
음.
하, 이름 좋지?
아, 꽃벵이 활용이 참 좋은데?
음.
음,
와, 이거 집에서 이렇게 해먹으면
음, 진짜 맛있네.
그 야채들 그거 양파, 그 다음에 그 팽이버섯 이런 거 들어가 있어가지고 씹는 맛도 있고, 또, 야, 이거,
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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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먹을만하네.
이거 우유하고 같이 아침에 딱 한잔하고 하면, 뭐 일반적으로 토스트 그냥 구워서 이렇게 해먹는 것도 좋지만, 또 집에서 휴일에 이렇게 속재료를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도 아우 상당히 재미가 있잖아요, 그죠? 가족끼리 어린, 어린이가 있으면 어린이하고 같이, 청소년하고 같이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아우 참 좋을 것 같은데.
음, 어떻게 이런 아이디어를 냈을까? 음?
응? 난 요리사도 아닌데, 응?
음, 누룽지탕도 맛있었는데 토스트는 또 색다른 맛이 나네.
그죠? 치즈도 있고,
애들도 좋아하겠는데.
그죠? 음, 맛있다.
토마토 소스에 꽃벵이 분말이 들어가서 느끼한 맛이 아예 없고 음, 맛있다.
음. 그럼 이름을 꽃벵이 토스트로.
꽃벵이 토스트.
딱, 딱 맞네. 벌써 세 조각 다 순식간에.
꽃벵이 분말 향도 살짝 나면서
음.
바삭하고 속은 촉촉하고.
음. 꽃벵이 분말가루를 이용하여 토스트를 만들어 먹어보았습니다. 맛이 정말 좋습니다. 한 번쯤 권해드립니다. 꽃벵이 토스트 영상을 어떻게 보셨습니까? 오늘은 여기까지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
부탁합니다.